어, 저는 지금 그 타전공 학사 취득으로 심리학사 지금 이수 과정에 있고요. 네. 그리고 어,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저기 어, 다섯 살 된 딸 아이 엄마인데 다니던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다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된 게 그 애, 애기를 예, 육아를 하면서 집에 이제 있으면서 자존감도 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렇게 했었어요. 그래서 그 육아책이나 이런 부분들 상담 심리책 같은 거를 많이 보게 됐는데 그걸 보면서 좀 와닿는 것도 좀 많고 도움도 많이 되고 해서 상담 심리 공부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도전하게 됐습니다. 제가 선택한 기준은 일단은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이 가능을 해야 되고, 그리고, 어, 모바일 학습도 가능해야 되고, 그리고, 어, 심리학 저기 필수 전공이 다 포함되어 있는, 어, 그게 저한테는 기준이 세 가지 그렇게 있었는데요. 그 세 가지 기준이 이제 일단 휴넷에서 모든 것을 만족을 하고 있었고, 그리고 동영상 이제 포맷이라던가 아니면 가, 그 교수님 강의하는 스타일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많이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맛보기 강의를 다 봤어요. 그래서 보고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휴넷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온라인 학습을 예전에 학교에서도 조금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 이게 하기가 힘든 게 그 십오 주, 십육 주 동안 진행되면서 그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일정 관리가. 근데 그 부분이 이제 휴넷에서는 이제 학습 알림이 따로 그 거의 매주 계속 이렇게 학습 알림이 계속 떴고, 그래서 그거를 저도 체크를 하고 있지만 다시 이렇게 알림이 계속 오니까 그 부분에서 이 차 중복 체크를 되니까 제가 참 많, 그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각 담당자분이 계셔가지고 그 저 같은 경우는 저기 자격증 시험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부분까지도 같이 체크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학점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언제쯤 신청을 하면 된다 이런 부분들 다 체크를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든든하게 믿고 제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는 아직도 그 이수 중이고요. 변한 거는 전혀 없어요. 저는 여전히 지금 애기 엄마로 육아에 집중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대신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공부하는 엄마로 이렇게 그게 달라진 점이 된 거죠. 그래서 어, 처음에 이제 뭐 육아 때문에 좀 많이 힘들고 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떤 성취감도 없고 이렇게 하면서 자존감이 되게 많이 높아졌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자신감이 생기고 하는 부분들이 가장 많이 큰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 저도 처음에 이제 많이 고민됐던 게 어, 과연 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이 해서 어차피 소용이 없을 수도 있고, 그리고 괜한 짓을 할 수도 있고, 어, 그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일단은 저 같은 경우도 아직 대학원 진학 준비 중인 과정일 거고, 아직 뭔가 이렇게 뚜렷하게 나온 결과물은 없지만 어쨌든 작년 한 해 동안 하면서 자기 성취감으로 인해서 자존감이 엄청 높아졌어요. 그래서 모든 부분에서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는 이런 마음가짐을 갖게 됐거든요. 그래서 어, 되게 행복해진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, 엄마들이 뭐 나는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하는 것보다는 한 번쯤 도전을 해서 아, 이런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런 마음을 한번 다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